게임 못하는 남자 홍트라.
훈트라 좋아요 부탁 부탁.
구독과 댓글 네, 모탈컴벳 포라고 나온 게 있는데 이 게임은 다들 아시겠지만 모탈 컴뱃이 영화로도 제작됐잖아요. 어, 네, 모탈컴벳.
모탈 컴뱃 빨리 눌러보죠.
이게 되게 잔인한 게임이에요. 근데 이게 얼마나 잔인한 거를, 와.
아, 이것도, 아, 어, 아.
와, 이 게임이, 와.
이거 뭐, 잠깐만. 둘이 하는 건가, 이거? 어?
네, 대전 게임이에요.
아하. 자, 내가 어떤 거야? 아, 이쪽 거.
네.
어, 점프 되나? 아, 점프 되네. 점프 되네.
피 튀는 거 보이시죠? 와, 엄청 잔인해요. 이 당시에 이거, 지금은 안 잔인한데, 이 당시에는 엄청 잔인한 게임이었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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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얍삽이, 얍삽이 쩔죠?
아니야, 아니야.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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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자.
이거 발밖에 안 눌러지는데, 이거?
야. 어딜?
아, 걸렸네. 아, 내가 걸렸네. 아하.
어딜? 아이고.
아하.
이게, 와.
발만 계속 까고 있으면 이길 수 있는 게임. 발만 까고 있으면.
그냥 발밖에 없네요, 이거는.
발밖에 없어요.
야, 제가 졌네요.
아하. 이거 킹마스터랑 뭐가 다르죠? 발로 하는 거?
와, 이 당시 게임들 수준이 다 이 정도 이래요, 다.
<laughs> 무릎 찍기, 무릎 찍기, 무릎 찍기, 발로 찍기, 무릎 찍기, 무릎 찍기.
근데 이런 게임들이 다 발전해가지고 지금도 이거 모탈컴벳 시리즈가 나오고 있잖아요.
모탈컴벳 시리즈.
되게 많아요.
어,
근데 나올 때마다 제가 알기로 다 이게 인기가 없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건 뭐
근데 이 매니아층이 있나봐요, 이게.
크리링 같이 생긴 그 괴물인가?
이게 뭐,
아니구나.
이게 기술이 없어요.
사무라이구나, 사무라이.
자, 기술 좀, 기술을 한번 써보죠, 우리.
아니, 사무라이가 왜, 어?
어, 장풍 쏘네요, 내가.
어? 장풍, 어. 장풍. 도끼 찍기. 도끼 찍기. 한번 가서 도끼를 한번 찍어보고, 한번 가서 도끼를 한번, 도끼를 한번, 아, 도끼를 한번 찍어볼라 했네. 안 되네.
제가 장풍 쏘고 있죠, 지금?
어, 장풍을 못 막네, 이거. 어?
이걸로 이길 것 같아요, 제가.
어허. 장풍을 못, 장풍을 못 막네.
얌생이 쓸게요.
장풍을 못 막아.
이 얌생이가 아니라, 이 잘하시는 분들은 이 얌생이 써도 걸리지가 않아요. 근데 훈트라님이 못해서 지금 걸리는 거예요. 아우, 눈 가려.
아우, 장풍, 장풍. 안 되겠어요. 야, 어?
그냥 냅다 발차기 하는 게 그냥 최고네. 이번에 제가 이, 이겼어요.
어?
아우.
아하.
요시.
사무라이가 칼이 없어. 망치를 들고 다니지.
망.
망치 같은 거 들고 다니는데.
자, 이번에도 제가 이,
과연?
이게 댓글이 달려야 저희가 내기를 하는데 댓글이 안 달려서 내기를 못하고 있네요, 저희가 지금.
나중에 누가 달아주겠죠. 요걸로 게임 한번 하라고.
<laughs> 이거는 실력이 아니라
아.
장풍 받아라. 장풍 받아라. 이게 엄청난 야, 야.
아우, 점프, 점프, 점프. 다리차기, 다리차기, 다리차기. 어?
근데 이게 가드하고 있으면 이게 게임이 안 끝나요.
어, 막아지네?
이게 죽을 때까지.
어? 뭐 썼는데?
와, 이거 빨리 죽고 싶다. <laughs> 빨리 지고 싶어요.
<laughs> 예. 대져라! 대지라고!
뭐 이딴 게임이 다 있지?
이거 밑으로 안 날아가는 이건 발도 안 대고. 아유, 아, 뒤졌네요.
제가 또 이겼네요.
대졌네요.
네.
요거는 요런 게임, 대전 게임이다.
모탈컴벳 사가 있는데, 근데 저희 영상 보고 이 게임기를 살 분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재미가 없네요.
대전 게임이다. 음, 대전 게임이다. 대전 게임은 그냥 막 누르는 게임, 대전 게임.
고통의 연속이네요, 지금.